영어 조감도 각론 챕터 44, 44 챕터입니다. 드러난 Nexus, 주어 동사와 숨겨진 Nexus, S1, V1. 그게 무슨 말이냐? 동사가 많이 보이는 게 드러난 Nexus, 드러난 주어 동사입니다. 이 준동사는요, 항상 주어 동사의 체제를 갖춘 건데 주어가 숨어 있기도 하고 노출되어 있기도 해요. 그 숨어 있을 때 숨은 주어를 찾아내는 게 아주 큰 마인드입니다. 간단해요. 그런데 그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다. 부정사 세 가지, 그 다음에 동명사 한 가지, 한 가지면 두 가지, 부정사도 동명사도 한 가지 하면 두 가지, 문장 내에서 딱 보면 알아요. 그 다음에 분사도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입니다. 그 빤해요. 그거 마인드에 딱 저기 심겨져 있다 하면 그냥 찾으면 돼요. 부정사 세 가지가 뭔가 봅시다. 드러난 Nexus, Nexus, Judy was, became 또는 was 또는 became rich 그랬어요. 주디는 부자였다, 부자가 되었다. 언제요? 과거 됐습니다. 과거. Became 또는 was. 또는 과거에 부자였고 과거에 부자가 되었다. 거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주디는 진짜 주어입니다. 이걸 유한 동사니까 주격 주어를 취했어요. Expected가. 그래서 주디는 expected 기대했어요. 언제 기대했어요? 과거입니다. 과거. 위에가 was나 became rich니까 to be, 그래서 단순 부정사 왔어요. 주디는 과거에 부자가 되기를 과거에 바랬어요. 과거에 부자가 되기를 과거에 기대했어요. 그 다음에 we expected, 우리는 과거에 기대했어요. 누구를? 주디가 뭐 하도록? To be rich. 주디가 부자가 되기를 기대했어요. To be rich. 그러면 to be는 시제는 expected 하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생각하면 단순 부정사고 주어가 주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했다. 이걸 오형식이라고 그래요. 소위. 우리는 기대했다. 주디가 부자가 되다. 우리는 기대했다. 주디가 부자가 된다. 두 개의 nexus가 부정사 때문에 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clears throat> 오형식 구문은 말이에요. 반드시 그 복문으로 형성된다. 요거는 뭐예요? We expected that, we expected that Judy 뭐야? Expect 미래성 기대하다니까 will be rich가 would be rich 시제일치 받아서 Judy would be rich 이렇게 나오겠죠. 진짜 동사로 주어 동사로 이제 가는 겁니다. 그게 복문이에요.
이 준동사가 포함된 그 문장은 어떤 문장이든지 부정사든 동명사든 분사든 그것이 진짜 동사로 바뀔 때 소위 복문으로 바뀌는 겁니다. 문장 전환 별것도 아니에요. 어? 복문으로 가는 거예요. 단문에서 복문 가는 건 이게 진짜 동사 찾아가는 거예요. 이번에는 위에는 expected Judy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 to be 왔는데 we waited 그랬어요. 이거는 스스로 지 스스로 자의에 의해서 기다리는 거예요. 목적어를 못 취합니다. Wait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기다렸어요. 뭐가 주디가 부자가 되기를. 그러니까 기다리는 건 우리고 부자가 되는 건 주디니까 주어도 아니고 목적어도 아니면은 할 수 없이 for Judy. 이런 세 제3의 방법이 있어요. 이것뿐입니다. 부정사에서 의미상의 주어는 딱 이 세 가지예요. 마인드를 딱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세 가지라고 심어 놓으세요. 그래서 주디가 부자가 되기를. 여기 for를 빼면은 틀린 문장이죠. Expected 다음에 for Judy 하면 또 틀린 문장이죠. 그래서 이 동사의 성격이, 본동사의 성격이 대단히 중요해요. 그것을 쳐다볼 수 있는 복합적인 숨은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합적인 그 주어를 찾아봐야 돼요. 이게 숨은 주어, 부정사는 숨은 동사니까. 그래서 주어도 숨어 있어요. 숨어 있는 게 어디서 나타났느냐? 첫 번째는 주디, 두 번째는 목적어, 세 번째는 for Judy 이런 식으로 나타났죠. 그 다음에 앞에 골격과 수식이라는 주객 의미의 형용사를 다룰 때 it is possible, 그건 possible 같은 거는 반드시 상태 비인칭 주어 it를 취한다 그랬죠. It is possible. 있을 수 있어. 가능해. 누가? 주디가 부자가 되는 것이 가능해. 그러니까 이때는 방법이 for Judy밖에 없어요. 방법이 주어도 아니고 목적어는 아예 없는 문장이고 그러니까 for Judy, 주디가 to be rich, 부자가 되는 것이 가능해. 그 다음에 때에 따라 이제 독특한 경우도 이제 생겨날 수 있으니까 it was so late. 아주 시간이 너무 늦었어. 시간 비인칭 주어죠. It는 시간이 아주 늦었어. 늦은 시간이야. 뭐 할 때 so 다음에는요 as to가 나오는 거예요. So as 뭐 하기에는, 그 여자 방문하기에는. 근데 누가 방문해요? 내가 방문합니다. 나라는 것이 표시되어야겠어요. 그래서 as와 to, as to 그다음에 so as to인데 거기에 as와 to, to 부정사 앞에 for me, 내가 방문하기에 너무나 시간이 늦었다. 이렇게 조금 변형된 것 같이 보이는 것도 있지만 변형될 거 없어요. 그래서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so as to를 생각하면요. So as 뭐뭐 하기에는 내가 뭐뭐 하기에는 너무나 늦었다.
그 다음에 it is considerate of for 대신에 of를 썼어요. 주디가 그 남자를 도운 것은 아주 사려 깊은 일이야. 주디가 돕는 거는 주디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형용사를 보면요. 아주 사려 깊다라는 사람의 성격, 성질. 사람의 성격, 성질, 뭐 kind of Judy, 뭐 nice of Judy. 어? 그래서 considerate of Judy. 주디가 그 남자를 도운 것은 굉장히 사려 깊은 일이었어. 그래서 독특하게 for 대신에 of가 오는 게 있습니다. 이때는 성질, 성격, 성질, 성격. 그럴 때는 반드시 for 대신에 of가 오더라. 그 다음에 동명사입니다. 동명사는 더 쉬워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원래의 유한동사의 주어, 원래 진짜 동사의 주어가 바로 겸할 때가 있어요. Judy admitted. 주디는 인정했고 받아들였고 becoming rich. 부자가 되는 것을 받아들였어요. 지 스스로 이제 부자가 되는 걸 받아들였어요. 나 부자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럼 지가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디는 받아들였다. 주디는 부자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요. Judy admitted that, that, that의 자리에 오고 그 다음에 주디가 다시 주어가 오면 돼요. 주디 그 다음에 admitted니까 admitting 단순 동명사니까 became rich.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럼 복문 됐죠. 그 다음에 Judy admitted, we admitted. 인정하는 건 우리예요. 그럼 부자가 되는 거는 주디예요. 달라요. 우리하고 주디가 달라요. 그때는 소유격, 반드시 동명사의 의미상의 소유격입니다. 본동사의 주어하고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서 소유격이 붙느냐 아예 없어지느냐 안 붙느냐 그 두 가지뿐입니다. 얼마나 쉬워요. 뭘 이걸 가지고 여러 페이지에서 고민을 하고 그럽니까? 이거 이런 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가지고 막 조각조각 나눠 가지고 각 단원마다 연습 문제 몇십 개씩 뭐 뭐 복잡하게 그런 거 책도 아니에요. 그런 책 보지 마세요. 그 다음에 I thanked Judy. 자, 이게 조금 더 변형된 독특한 것이 나왔는데, Thank라는 동사는요, 사람을 목적으로밖에 안 취해요. 나는 주디가 나를 도와준 것을 굉장히 감사한다. 이런 뜻인데, 나는 감사한다. 주디가 나를 도왔어요. 그 얘기인데, thank는 오형식 구문을 취하지 않습니다.
오형식 구문을 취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목적어, 주디를 목적으로 취한 거예요. Thank의 목적어는 주디입니다. 그 다음에 주디는 for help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됐는데, 그럼 for는 뭐냐? Thank라는 동사는요, for를 꼭 달고 다녀요. 동사가. 그래서 주디한테 뭐 때문에, 나를 도와준 것 때문에 나는 주디한테 감사를 했어. 이런 특수한 경우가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뭐 이게 뭐 특수하다고 할 것도 없어요. Thank가 사람을 목적으로 취했고, 그 다음에 for가 왔고 helping 오니까, 그래서 전치사 for의 목적격이 helping입니다. 그래서 그 helping의 또 속에 숨은 목적어는 me고요. 그걸 속에 숨은 걸 다 볼 줄 알면 돼요. 결국 이 문장은 I thanked Judy for something 이건데 뭐 또 무슨 일 때문에 주디한테 감사를 했다는데 그것이 something이 뭐예요? Helping me예요. Helping은 타동사 출신이니까 me라는 또 치 목적어를 취했잖아요. 그래서 이리저리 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준동사 공부입니다. 두 가지 준동사 봤을 때 두 가지만 보면 돼요. 시제하고 준동사의 시제. 두 가지밖에 없다고 그랬죠? 그 준동사의 시제. 즉 단순형, 완료형 시제. 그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는 지금 이거 동명사는 두 가지. 그 다음에 분사는 뭐야? 더 쉬워요. 분사는. 분사 구문이라는 것이 뭐냐면 접속사와 주어와 동사를 하나의 분사로다가 바꾸는 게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밑에 문장을 먼저 보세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건 because Judy avoided becoming rich. Avoid라는 동사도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예요. 그래서 주디가 부자 되는 것을 회피했어. 스스로 피한 겁니다. 피했기 때문에 주디는 lived on a poor life. 아주 가난한 삶을 살았어. 그때는 양쪽 주어가 주디 같네요. 그럼 because 줄이고 주디 없어져요. 그리고 avoided가 시제가 같나 안 같나 보니까 lived하고 avoided 같네요. 그러니까 avoiding 단순 분사가 되고 becoming rich 부자가 되는 것을 회피했기 때문에. 언제 회피해? 주절을 주어 보니까 동사를 보니까 lived 과거, 그 주어를 보니까 주디야. 누가 회피했어? 주디가 회피했어. 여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기도 하고 이렇게 보기도 하고. 그래서 분사구문을 절로 고치는 거, 절을 분사구문 하는 거, 이거는 익숙해야 되죠, 당연히. 그 밑에 보면 주어가 양쪽 주어가 달라요. 주디가 부자가 되는 걸 회피했기 때문에, 회피한 거는 주디야.
그 가족이 lived on a poor life. 그 가난하게 산 건 가족입니다. 주어가 달라요. 주어가 다르면 어떡하느냐? 없앨 수가 없는 거죠. 주디가 다르면은 주디 그냥 살아남습니다. 그 다음에 because는 없어져요. 그 다음에 avoided가 분사로 변한 거죠. 왜 단순 분사냐? 뒤에가 lived하고 같은 시제니까 avoided가 avoiding. 그래서 주디가 부자가 되는 걸 회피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분사 구분된 걸 갖고도 때문에 라고 이렇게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때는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 우리 엑서사이즈 문제에 나오는 거 몇십 개 갖고 충분하고도 남아요. 그거 갖고 자꾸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유격이라고 하는데도요. 가만히 보면은 주어 동사가 숨어 있어요. 숨은 주어 동사가 있어요. 이거 명사편에서 했습니다. Judy's death. 이 die라는 자동사의 명사형이 death야. 주디의 죽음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주디가 죽은 겁니다. 주디가 죽은 것은 그래서 의미상의 소유격에도 의미상으로 봤을 때는 속에 숨은 주어 동사가 존재하더라 이겁니다. Was a great shock to us. 주디가 죽은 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충격이었다. 그것을 풀었으면은 절로다가 death가 명사형으로 가면은 동사형이나 형용사 가면 that Judy was dead 아니면 Judy died입니다. Was died, was dead를 그냥 died로 해도 좋아요. The Judy died. 주디가 죽었다는 사실이 was a great shock to us. 우리에게 굉장한 충격이었다. Judy was dead는 Judy died 할 수 있잖아요. 자동사로. 그 다음에 Judy's loss. Lose의 명사형이 loss예요. Lose는 타동사입니다. 무엇을 잃어버리다. 주디를 잃어버린 것이 was a great shock to us. 우리에게 굉장한 충격이었다. 그 속에 숨어있는 동사가 무슨 동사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we lost Judy. That we lost Judy. 우리가 주디를 잃어버렸다는 사실, 전체가 사실. 완전한 문장 앞에 that가 오면 사실 아닙니까? 그 사실은 was a great shock to us. 우리에게 굉장한 충격이었다. 그래서 준동사나 소유격 속에서도 숨은 주어 동사가 반드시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준동사는 반드시 있고 소유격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소유격은. 그 다음 챕터 가면은 한 네 챕터 후에 전치사 편에서 of를 다룹니다. 그때 이 소유격도 다뤄지죠. of에서 달라요. 그래서 가려야만이 숨은 그림이 보인다. 숨은 그림 찾는 게 준동사 공부예요. 왜? 동사가 숨었기 때문에. 그 뭘 찾아요? 두 가지만 찾으면 돼요. 시제적하고 의미상의 주어. 그 찾아내면 진짜 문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쉽습니다. 준동사는. 앞에서 우리는 영어 조감도 상당량을 우리가 지금 벌써 5분의 4가 지나갔어요. 5분의 4에서 명사, 형용사, 동사 아주 샅샅이 다 뒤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준동사는 여기서 아주 압축하는 겁니다. 그렇게 공부하세요. 대신 압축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아주 사색을 좀 깊게 하세요. 도서관에 딱 앉아갖고 잠깐만 사색하면 이거 다 끝납니다. 예.